안녕하세요, 트렌드입니다. 오늘은 2025년 3월 17일이고요. 시간의 거래를 살펴보다가 괜찮은 종목이 있어서 말씀드리려고. 종목은 알테오젠이고요. 3.3% 상승한 45만 4천원에 장을 마감했습니다. 이 알테오젠이 왜 시간의 거래에서 상승하게 되었는지 제가 준비한 자료를 한번 살펴보시죠. 알테오젠 ALT-B4로 MSD 이어 AZ까지 초대형 기술 수출 계약 잭팟이란 내용이 보도가 됩니다. 국내 바이오 기업인 알테오젠이 또다시 초대형 글로벌 기술 수출 계약을 체결하며 자사의 하이브로자임 플랫폼 기반의 인간 히알루로니다제에 대한 기술력을 입증했다고 보도를 했습니다. 해당 계약의 규모는 upfront와 milestone을 포함해 13억 5천만 달러, 우리나라 돈 약 1조 9,600억 정도의 규모라고 지금 얘기를 하고 있네요. 이 ALT-B4는 약물 전달 방식 변환에 기준을 두고 있습니다. 기존은 정맥주사를 피하주사로 변환시켜 투여 시간을 단축시키고 환자의 편의성을 개선하는 방법입니다. 그리고 적용 분야는 항암제, 그리고 면역치료제, 그리고 희귀질환 치료제 등 다양한 바이오의 약품에 적용 가능하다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 기술에 대한 특허를 갖고 있는 기업이 전 세계에서 할로자임과 그리고 알테오젠 이 두 곳뿐이라고 합니다. 기술성은 전 세계에서 두 곳인 만큼 확보되었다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스트라제네카의 자회사인 메디뮨과 아스트라제네카 항암제 피하주사 제형 개발 및 상업화에 대한 전세계 독점적 라이선스 계약을 체결했다. 규모가 1조 9천억 정도의 규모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번 계약을 포함으로 알테오젠은 총 3개의 계약을 맺습니다. 1초는 머크사죠. 머크와의 계약에서 최대 5,600억 정도의 계약을 맺었고, 두 번째는 엔허투 관련해서 다이이치 산쿄와의 계약을 맺습니다. 이것 또한 총 400억 원 정도, 4천억 원 정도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나서 세 번째 이 내용이 나옵니다. 알테오젠이 아스트라제네카와 계약을 맺었는데 1조 9,600억 정도 된다. 로열티를 따지니 한 1조 정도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알테오젠이 총 3개의 계약을 맺는데 2조가량 지금 2조 규모의 로열티를 받는 것으로 지금 보도가 됐습니다. 아직 6개 중에 3개만 발표를 했는데 벌써 2조 규모의 계약 내용을 지금 얘기를 하고 있는 것인데 정말 무궁무진한 이제 내용일 수밖에 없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3개의 계약이 또 발표되면 3조, 4조 이 정도는 좀 우습게 볼 수 있겠네요. K제약 바이오 3월 빅 이벤트 러시 투자 수요 회복할까라는 제목의 뉴스가 나옵니다. 오는 26일부터 29일까지 프랑스 파리에서 유럽 폐암학회가 개최된다. 뒤이어 글로벌 제약바이오 관련 학회 중 가장 권위 있는 이벤트인 미국 암학회 그리고 미국 임상종양학회가 오는 각각 4월과 5월에 개막을 앞두고 있다고 발표를 했습니다. 유럽 폐암학회는 유한양행과 알테오젠이 출격해 주요 파이프라인과 임상 결과를 공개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알테오젠 역시 키트루다 SC의 비소세포 폐암 임상 3상 내용을 구연 발표할 예정이라고 오는 20일 날 공개 예정이라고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학계에서는 얘기를 합니다. 3월부터 제약바이오 분야 주요 이벤트에 대한 주목이 필요하다. 2분기는 제약바이오 분야의 정통적인 성수기로 4월 AACR과 5월 ASCO 학회 등이 예정되어 있기 때문 다수의 제약바이오 기업들이 주요 임상 결과 발표 또는 허가 신청 및 완료, 추가 빅파마 기술 이전 및 공동개발 계약 체결 계약 등을 발표할 것이라고 이렇게 분석을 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4월, 5월에는 바이오 관련해서 내용들이 충분히 이제 재료거리가 될 수밖에 없다라고 이 내용들을 말씀을 한번 드리는 거고요. 알테오젠이 이번 계약을 통해 1조 원이 넘는 계약을 통해 매출을 확보를 했고, 그리고 20일 날 또 발표 또 예정이라고 합니다. 그렇게 되면 매출도 잡혔고, 그리고 추가적인 이슈, 재료, 거리가 아직도 남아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아직 재료에 대한 시장의 관심은 5월까지도 충분히 넘쳐갈 것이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실적도 좋고 이슈도 충분히 남아있다 라는 게 제 개인적인 생각이고요. 일단은 제가 준비한 자료는 여기까지입니다. 일봉 차트 한번 확인해 보러 가겠습니다. 알테오젠 일봉 차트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최고가 45만 5,500원까지 올라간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네요. 올라갔을 때는 확실히 높은 거래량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최고가를 갱신하고 나서 매물들이 나오고 이익 실현이 되고 난 뒤에는 조금의 횡보 시간을 걷다가 최근에 조금씩 높아진 거래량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주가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조금씩 올라가고 나서 45만 5,500원까지 올라간 뒤 매물들이 나오고 이익 실현을 당한 후에는 조금씩 횡보를 걷다 27만원까지 내려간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제일 중요한 부분은 조금 더 내려갈 수 있는 모습을 보였으나 27만원에서 횡보하는 구간까지 포함을 시켜서 여기서 매물들을 받아주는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주가는 조금씩 상승을 합니다. 조금씩 상승을 하고 40만원 근처를 올라간 뒤 조정을 한번 받고 그 후에 상승하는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아직 최고가까지는 조금 남아있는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네요.
그러나 오늘 아스트라제네카의 계약이 발표가 되었습니다. 1조 9,600억 정도의 계약이 맺어졌는데 만약 주가에 반영이 된다면 충분히 저는 신고가를 넘어갈 것이라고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45만 5,500원은 충분히 돌파를 하겠죠. 아무래도 제 생각에는 내일 당장 이 신고가가 갱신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1조 9,600원짜리 계약이 발표가 되었고 주가가 상승을 하게 된다면 저는 50만원 선은 충분히 넘어갈 수 있지 않나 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여기서 만약 손절가를 정하게 된다면 이쯤이 되겠네요. 이 장대양봉의 중반쯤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알테오젠이 벌써 1조 9,600원짜리 계약을 발표를 했는데 삼성바이오로직스에 한번 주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삼성바이오로직스 120만원까지 올라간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네요. 삼성바이오로직스의 영업이익은 1조 5천억입니다. 알테오젠의 거래 금액보다 못 미치는 영업이익이죠. 삼성바이오로직스의 시총 또한 75조입니다. 그 외에도 셀트리온 또한 지금은 현재 18만 7천원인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셀트리온의 영업이익 또한 5,400원인데 시총이 40조입니다. 하지만 제가 오늘 소개시켜드린 알테오젠, 머크와 엔투어 그리고 아스트라제네카의 계약 이슈만 봐도 2조가량을 넘습니다. 영업이익이 훨씬 삼성바이오로직스보다 높은 수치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현재 알테오젠의 시총은 23조입니다. 시가총액이 3분의 1도 안 되는 수준이죠. 저는 이 알테오젠이 셀트리온에 가장 가까운 셀트리온의 시총을 넘어갈 것이라고 조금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뭐 그렇게 되면 주가는 40만원대에서 뭐 70에서 80만원까지 상승을 할 수 있다라고 보는 제 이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하지만 주가는 내일 당장 오를지 아니면 횡보 구간을 거쳤다가 조금씩 상승을 하게 될지는 아무도 모르는 거죠. 이럴 때 매수 타이밍을 잡으시는 게 조금 어려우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이럴 때 위에 번호로 문자 하나 넣어주시면 제가 알테오젠의 상황 그리고 알테오젠의 이슈 등을 빠르게 파악해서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제가 준비한 자료이고요. 알테오젠의 매출과 그리고 이슈 등을 생각하면 주가는 오를 수밖에 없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 자료를 통해서 많은 분들이 수익을 가져갔으면 좋겠습니다. 재료와 시황상을 꾸준히 파악하고 있는 자세가 중요합니다. 항상 시황의 트렌드를 반영해서 최선을 다하는 트렌드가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